인간의 두뇌는 아메바다. 그렇기 때문에 근시안적으로 반응하고 부자 되는 방법을 현자들이 수백 번 알려줘도 계속해서 가난해져 간다. 부자가 되기 위해서는 그저 이 방법만 따라하면 되는데 인간의 두뇌는 아메바기 때문에 이 쉬운 방법을 따라 못한다. 점점 사라져가는 비트코인 기회를 놓치고 싶지 않다면 당신은 더 늦기 전에 이 방법대로 해야만 한다. 불과 작년 이맘때만 해도 모든 사람들이 의구심을 품었다. 과연 정말로 비트코인이 1억을 갈 수 있을 것인지에 대해 갑론을박하면서 말이다. 작년 이맘때 비트코인은 7천만 원을 넘어섰으며 결국 2024년 3월 13일에는 업비트 기준 최고가인 1억 400만 원을 달성하였다. 작년에는 비트코인이 제발 1억만 가면 소원이 없겠다고 그렇게 말할 때는 언제고 2025년 3월에는 비트코인이 1.2억에서 왔다 갔다 하는데도 비트코인이 이제 망했다고 한다. 인간의 뇌는 정말 아메바 아닌가? 1억을 외칠 때는 언제고 지금은 1.2억이 기준점인데도 비트코인은 망했다고 한다. 참으로 신기한 현상이다. 그리고 작년 1억 400만 원을 찍고 6개월 동안 횡보하고 하락하면서 작년 9월 6일 비트코인 가격은 7,200만 원이 되었다. 총 6개월간 30%가 빠진 것이다. 인간의 두뇌는 아메바라고 했는데 과연 그럼 올해는 어떤가? 업비트 기준 비트코인은 2025년 1월 21일 1.6억 3천만 원을 찍고 2개월간 계속해서 횡보하고 하락하여 3월 11일 기준 1.14억이 되었는데 2개월 만에 약 30%가 빠졌다. 작년과 똑같이 올해도 비트코인이 30%가 빠졌고 30%가 빠졌음에도 불구하고 1억이 넘는 1.2억을 왔다 갔다 한다. 작년과 똑같이 30%가 빠진 것은 전혀 기억하지도 못하고 심지어 30%가 빠져도 1.2억인데 이것을 기억 못하고 계속 비트코인 시즌은 끝났다고 한다. 과거 영상에서 수백 번 말했지만 비트코인은 지난 12년간 414번 이상을 죽어왔는데 계속해서 망한다는 이유는 인간의 두뇌 즉 DNA에 깊게 박힌 바로 손실회피 본능 때문이다. 즉 비트코인 수요 공급 논리만 알아도 비트코인을 기준으로 여타 자산은 계속해서 0으로 수렴해가며 비트코인 구매력은 시간이 갈수록 계속해서 폭등한다는 것을 알 것이다. 이것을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비트코인이 망한다고 하는 이유는 인간의 두뇌는 손실에만 반응하기 때문이다. 즉 5년 후 30억, 50억 벌 것을 알아도 당장의 10% 차트 색깔과 당장의 2천, 3천만 원 손해를 보는 순간 인간의 두뇌는 그것을 고통으로 생각한다. 사실 판 것도 아니라 손실도 아닌데 그저 보고 있는 것 자체로 두뇌의 고통을 가하는 것이다. 즉 인간의 두뇌는 시퍼런 색 그리고 마이너스 2천만 원, 마이너스 3천만 원을 고통스럽게 생각하기 때문에 인간은 기본적으로 태어날 때부터 돈을 벌 수 없도록 세팅되어 있다. 이 본성과 DNA를 반대로 역행해야만 돈을 벌 수 있는데 이 쉬운 원리를 따라하는 것이 그토록 어려운 이유는 바로 위에서 말한 대로 손실회피 본능 때문이다. 만약 당신이 비트코인으로 성공하려면 하루하루 시퍼런 차트와 마이너스 20%, 마이너스 30%의 수치에 반응하지 말고 그저 하루하루 기다리기만 하면 된다. 그럼 이 시퍼런 차트와 마이너스 수익률에 신경 안 쓰는 가장 좋은 방법은 무엇일까? 바로 비트코인을 거래소에 두지 말고 당신만의 private key 즉 mnemonic을 만들어 콜드 월렛에 보관하는 것이다. 콜드 월렛에 비트코인을 보관하는 순간 진정한 P2P money가 탄생하게 되는데, 즉 블록체인상에서 직접 그것이 당신의 비트코인임을 증명할 수 있게 된다. 당신은 언제 어디에서나 한국, 아프리카, 남극, 북극 어디에서나 당신의 소유를 증명할 수 있게 된다. 무엇보다 당신은 시퍼런 차트와 마이너스 20%, 마이너스 30% 손실 회피 본능을 일으켜 두뇌의 고통을 가할 필요도 없고 하루하루 볼 필요가 없게 된다. 이렇게 두뇌에 가하는 고통을 없애야 당신은 진정으로 부자가 될 수 있다. 당신이 부자가 되기 위해서 해야 할 가장 쉽고 확실한 방법은 하루하루 거래소 차트를 보지 않고 두뇌의 손실 회피 본능, 즉 고통을 주지 말고 그저 콜드 월렛에 보관하는 것이다. 1비트코인은 1비트코인이기에 그저 당신이 사고 싶은 만큼 계속해서 구매력이 폭증해가는 비트코인을 언제 어디서나 DCA해가고 콜드 월렛에 가만히 보관해 나갈 때 당신은 진정으로 1% 부자가 될 수 있다. 당신은 오늘도 당신 두뇌에 뿌리 깊게 박힌 DNA에 순응하며 두뇌의 고통을 가하고 있는가? 시퍼런 차트와 마이너스 수익률을 보며 빨리 팔아라 손절쳐라와 같은 가난해지는 방법을 택하고 있는가? 부자가 되기 위해서는 당신의 DNA와 두뇌를 역행해야 하며 그러기 위한 가장 쉬운 방법이자 확실한 방법은 콜드 월렛 보관이다. 당신은 부자가 되고 싶은가? 비트코인 기회의 문이 닫히기 전에 하루빨리 비트코인 본질을 공부하고 그저 DCA하며 콜드 월렛에 보관하는 1%의 방법으로 나갈 때 당신은 generational wealth, 대대손손 큰 부와 자유를 얻게 될 것이다.